자, 42의 세제곱 더하기 29의 세제곱 분의 42의 세제곱 더하기 13의 세제곱, 이 값이 얼마인지 푸는 문제입니다. 자, 13을 A로 놓고 29를 이제 B로 놓고 42를 C로 놔도 되지만 그럼 미지수가 너무 많죠. 지금 13과 29의 관계가 13과 29를 더하면 42가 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42를 C로 놓지 말고, 그러니까 미지수를 너무 많이 놓지 말고 A와 B를 더한 값을 42로 놓으면 됩니다. 그럼 분모에서 42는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되고 29는 B의 세제곱이 되겠죠. 위에서도 42 A 더하기 B의 세제곱이 되고 13은 A의 세제곱이 됩니다. 여기도 세제곱 공식을 사용할 건데, 세제곱 공식이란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인 경우에 x 플러스 y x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이 되죠. 전개하면 x부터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y 플러스 xy제곱 다시 더하기 x제곱 y 마이너스 xy제곱 플러스 y세제곱이 되면 이렇게 항이 더했을 때 없어지면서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가 남습니다. 그래서 3차 인수분해 공식을 사용할 건데 x는 a 더하기 b가 되는 거죠. Y는 이제 b가 되는 거고, 그래서 x 더하기 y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b가 됩니다. A 더하기 b 더하기 b, 뒤에 가로에서 x제곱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xy xy 마이너스 xy a 더하기 b 곱하기 b 더하기 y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되겠죠. 분자 x 더하기 y x 더하기 y a 더하기 b 더하기 a, 뒤에 가로 x제곱 x제곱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y제곱 a제곱 이 되겠죠. 이때 앞에 가로는 2a 더하기 b고 A 더하기 2b가 됩니다. 그 다음 뒤에 가로 전개해주면 여기가 a제곱, b제곱, 그리고 2ab가 나오겠죠? 2ab 마이너스 a를 분배 법칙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a제곱. 그럼 a제곱이 없어지고 2ab와 마이너스 ab를 더하게 되면 앞에서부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b로 아주 간단해지죠. 밑에 식도 전개해보면 앞에서부터 a제곱 b제곱 플러스 2ab 분배 법칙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그럼 b제곱이 없어지고 2ab에서 마이너스 ab를 빼게 되면 ab가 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ab가 되죠. 이 위의 식과 아래 식이 똑같기 때문에 약분이 됩니다. 그럼 남는 거는 a 더하기 2b분의 2a 더하기 b가 되고 a가 13이었죠. 그래서 13 더하기 2 곱하기 b, b는 29였고 2a, 2 곱하기 a, a가 13이었고 b가 29였습니다. 그 13 더하기 29의 2배, 58. 그러면 71이 되고 2 곱하기 13 2배, 26 더하기 29가 되면 55가 되죠. 이 값의 정답은 71분의 55가 됩니다.